50대 노후준비 특징, 노후준비에 좋은 점 방법, 노후준비 주의 사항. 노후 준비는 개인의 재정적 안정과 삶의 질을 보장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50대는 이러한 준비를 시작하기에 적합한 시기로 여겨집니다. 각 항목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50대 노후준비의 효능. 이 시기에 노후 준비를 시작하면 더 오랜 기간 동안 저축하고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은퇴 후 필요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더 나은 재정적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50대 노후준비의 특징. 이 나이대의 노후 준비는 재정 계획에 더 중점을 둡니다. 은퇴 자금, 부채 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조정과 같은 요소들이 중요해집니다. 또한 건강관리와 장기 요양 비용에 대한 계획도 포함됩니다. 50대 노후 준비에 좋은 점. 이 시기에 준비를 시작하면 은퇴 후의 불확실성을 줄이고 재정적으로 안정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면서 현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50대 노후 준비 효과적인 방법. 첫째, 정기적으로 재정 상태를 평가하고 목표를 설정합니다. 둘째, 다양한 투자 옵션을 고려하여 위험을 분산시킵니다. 셋째, 은퇴 후 생활 비용을 계산하고 필요한 자금을 준비합니다. 넷째, 건강보험과 장기 요양보험을 고려합니다. 50대 노후준비 주의사항. 과도한 위험을 피하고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은퇴 계획을 현실적으로 설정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 생활 비용을 계산하는 것은 은퇴 계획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을 다음 단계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지출 파악. 현재의 월간 및 연간 지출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시작점입니다. 이에는 주거비, 식비, 교통비, 의료비, 여가활동 비용 등 모든 지출 항목이 포함됩니다. 은퇴 후 변화 예측. 은퇴 후 생활비는 현재와 다를 수 있습니다. 일부 비용은 줄어들 수 있으나 의료비나 여가 활동 비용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예측하여 조정합니다. 인플레이션 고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구매력이 감소할 수 있으므로 인플레이션을 고려하여 미래의 비용을 추정합니다. 긴급 자금 설정. 예상치 못한 지출을 위해 긴급 자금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의료비 급증, 주거 관련 수리 비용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소득원 계산. 연금, 투자 수익, 부업 등 은퇴 후 예상되는 모든 소득원을 계산합니다. 계획의 유연성 유지. 경제적 상황이나 개인적 상황이 변할 수 있으므로 계획은 정기적으로 재평가하고 필요에 따라 조정합니다.
이러한 단계를 통해 은퇴 후 생활 비용을 보다 정확하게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적인 재정 상담을 통해 개인적 상황에 맞는 조언을 얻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